하나님의 씨로 난 자는 추수되어 천국에 들어가나 마귀 씨로 난 자는 추수되지 못하고 지옥에 들어간다. 또 새 언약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고 통달한 자는 천국에 들어가고 계시록을 가감한 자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 하셨다. 신앙인은 누구나 다 말씀 안에서 자기를 확인해야 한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씨로 난 자가 있고 마귀 씨로 난 자가 있으며 천국과 지옥이 있다. 천국에 들어갈 자는 하나님의 씨로 나서 새 언약을 지킨 자이고 지옥에 들어갈 자는 마귀 씨로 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새 언약을 지키지 못한 자이다. 개신교는 누구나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다. 해서 천국에 못 들어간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본바 말씀이 곧 하나님이요 생명이며 창조력이 있다고 하였다. 예로부터 마귀 소속들은 핍박을 일삼아왔고 핍박하는 것을 진리인 양 외쳐왔다. 이는 마귀의 성분으로 났기 때문이다. 아담 이후 지금까지 그러해왔다. 신천지는 계시록대로 창조되었다. 곧 신천지는 하나님의 씨로 났고 추수되었고 입맞았으며 새 언약의 나라 열두 지파에 등록되었다. 또 신천지는 온 세상이 알지 못한 계시록을 통달하였다. 해서 마귀가 신천지 성도를 보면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핍박하였다. 왜? 얼마 후면 계시록을 통달한 신천지는 천국에 들어가게 되나 마귀는 지옥 유황불못으로 들어가 영벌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마귀신을 받은 자들이 새 언약대로 창조된 신천지 열두 지파를 보고 미처 발광을 하는 것은 신천지가 출현함으로 마귀가 잡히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이다. 이들은 하나님의 새나라 신천지를 핍박한 죗값을 받아야 한다. 하나 신천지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 낙원에서 살 것이다. 아멘.